오늘도 지난달 동남아 관광 중에 유튜브 채널 책 읽어주는 클라우디아를 통해 감상했던 박완서 작가의 단편소설 꿈과 같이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설 속 문장은 채널 운영자의 목소리로 소개합니다. 소설에는 가난한 신혼부부가 등장합니다. 아내는 초등학교 선생이고 남편은 여러 군데 취업 서류를 넣었지만 번번이 낙방하여 열등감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던 중 대학 선배의 소개로 한 기업에 입사하게 되고 두 사람은 크게 기뻐합니다.
첫 월급 타면 자기 나한테 뭐 사줄 거야? 뜻밖의 생경한 목소리로 아내가 따졌다. 첫 월급인데 봉투째 당신한테 고스란히 갖다 바쳐야 하는 거 아니야? 자기 정말 그래주는 거지? 아내가 당장 콧물이라도 떨어뜨릴 듯이 축축한 얼굴로 감지덕지했다. 결국 수많은 욕망을 거쳐 내 월급이 안착한 곳은 적금 통장이었다. 아내는 내 월급을 한 푼도 안 건드리고 고스란히 적금을 부어 몇 년 후 나의 문패가 달린 집을 갖고 말겠다는 비장한 결의를 나타냈다. 나는 물론 찬성했다.
하지만 남편은 정식 서류를 넣어 취업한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자신이 비정규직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힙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직원들의 신분을 확인하기 위해 여직원과 상사의 지갑을 뒤지다 들켜 낭패를 보기도 합니다.
나는 내 월급으로 아내가 적금을 붓기를 원치 않았다. 내 문패가 달린 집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해약할 때의 아내의 슬픈 마음을 헤아려서였다. 나는 아직도 내가 진흥기업에 매인 몸인 것을 믿을 수 없었고 그것을 믿을 수 없는 한 앞으로의 월급을 보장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웬만한 잡지 한 권 부피에 구비서류를 업고 들어온 사원하고 이력서 한 장으로 들어온 뜨내기하고 그만한 차별 대우는 해서 마땅하다고 생각하면서도 그것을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조바심이 났다. 조바심은 날로 심하게 내 심장을 옥죄었다.
불안과 악몽에 시달리던 그는 결국 회사를 자진사직하기로 결심합니다.
좋은 꿈일수록 큰 배반을 마련하고 있거든. 깨어났을 때의 배반감 말이야. 배반 안 당하려니 먼저 배반할 수밖에 더 있냔 말이야. 선수를 치는 거지.
이 장면을 보며 나는 젊은 시절 연애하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여러 번 미팅과 소개팅에서 퇴짜를 맞고 나도 열등감에 빠져 내가 먼저 마음을 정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의 일기를 간직하고 있기에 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1983년 6월 11일. 어제 이별의 편지를 띄워놓고 오늘 그녀를 만났다. 채이기 전에 차버리자라는 의도였지만 오늘 사정은 전혀 예외, 또 채였다. 그녀가 이토록 일찍이 마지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줄은 설마 생각도 못했던 것. 제길, 아직도 얼떨떨하다. 벗들이여, 이곳 부산에서 자네 친구는 계속 깨지고만 있네 그려. 그러나 그로부터 얼마 후 내 평생의 좌우명이 되는 오그 만디노의 말을 발견하고 난 뒤 나는 과감한 인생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소극적인 성격을 바꾸기 위해 길거리 헌팅에 나섰던 것입니다. 일기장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1984년 6월 23일. 또 하나의 꿈을 쫓았다. 요리조리 헤집는 틈새로 다른 모든 피사체들은 무의미했고 지면에 내리쬐는 한 발 한 발의 무거운 생념만이 짙은 6월의 회색 하늘 아래 숨쉴 뿐이었다. 자, 나서라. 무엇을 주저하랴. 기회는 쉽지 않고 순간은 전체를 움직이느니 아쉬움에 떠는 청춘일망정 오늘 또 하나의 꿈에 취해 모든 걸 불사르리라. 한번 해보고 실패하는 것이 해보지도 않고 실패하는 것보다 낫다. 오그 만디노. 회사에 합격하는 것과 연애에 성공하는 것은 성격이 다를 수 있지만 열등감에 빠지는 순간 경쟁심도 오기도 투쟁심도 잃게 됩니다. 오그 만디노의 말에 큰 자극을 받아 열등감을 극복하였던 나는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실패하고 또 실패하더라도 계속 다른 회사에 지원하십시오. 퇴짜 맞고 또 퇴짜 맞더라도 계속 새로운 인연을 찾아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당신을 필요로 하는 회사, 당신과 꼭 맞는 짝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나는 젊은이들에게 대기업 사무실보다는 중소제조업체의 생산 현장에서 경험을 쌓아보길 권합니다. 특히 인공지능을 활용한 생산기술과 물류 시스템을 직접 익히면서 차별화된 기술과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30, 40대의 창업의 길도 열릴 것입니다. 소설 속 젊은 남편처럼 불안과 좌절 속에서 괴로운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미래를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 속 젊은 부부의 소박하고 실속 있는 삶과 달콤한 사랑이 느껴지는 장면을 소개하며 젊은이들이 힘차게 비상할 수 있는 날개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머, 우리가 뭐 연애거나 그런 비싼 찻집에서 만나게. 빵집에서 만나요, 빵집. 응? 괜찮지? 우리도 실속 차려야 해요, 실속. 나는 아내를 안았다. 내 품속에서 연상의 여인의 몸은 갓난아기처럼 작게 오므라들었고 마침내 사탕처럼 달콤하게 녹으면서 내 몸속으로 잦아들었다.
일어나라 아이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음이여, 꿈을 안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보내자는 생이여, 일어나 뛰어라. 놓지 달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